착 해서 부분을 이렇게 눌러줘요. 반대쪽 하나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껴주고 접착제 없이도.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요즘 환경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강해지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택배 도착 문자만 해도 박스에서 비닐을 제거하라고 나오고, 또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길에도 이렇게 엘리베이터에 비닐 제거하라고 붙어 있어요. 비닐을 제거해서 버려야 수거를 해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환경을 생각하며 또 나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날개 박스라는 거를 가져왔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우선은 이게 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특징은 친환경적이에요. 얘는 비닐을 쓰지 않아요. 테이프를 쓰지도 않거니와 접착제와 접착제를 덮어주는 소재조차도 친환경적이에요. 그래서 다 분리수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닐류를 쓰지 않기 때문에 보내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환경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쉬운 조립입니다. 이 날개 박스의 사이즈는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저는 오늘 두 가지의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 접착제가 있어서 붙이는 애, 두 번째 친구는 얘인데요. 두 번째 친구는 접착제조차도 없습니다. 그냥 정말 맞춰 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조립을 해보죠. 첫 번째로 접착제가 있는 박스의 조립은 양쪽을 잡고 눌러줘요. 그러면 여기가 싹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이쪽에 있는 종이를 잡아서 쑥 떼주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안쪽에 물건을 넣어야겠죠. 안쪽에 물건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인형을 넣은 다음에 쇽쇽 넣은 다음에 간단합니다. 이렇게 눌러서 맞춰주고 얘를 접고, 그 다음에 이 테이프 있는 부분을 누르고 접어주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게 빠질 것 같냐? 안 빠져요. 일부러 잡아뜯지 않는 이상은 안 빠집니다. 그리고 굉장히 튼튼해요. 자, 두 번째는 접착제조차도 없는 제품인데요. 한번 볼게요. 얘도 간단해요. 양쪽을 착 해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양쪽에 있는 요 부분을 이렇게 눌러줘요. 그리고 반대쪽 하나 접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껴줘요. 이렇게 맞춰서 껴주고, 그 다음에 양쪽도 양쪽도 맞춰서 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끼면은 접착제 없이도 겉에서 정말 잡아 뜯지 않는 이상은 깨끗해요. 너무 좋지 않나요? 정말 친환경적이고 우선은 제품을 만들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세 번째는 가격이에요. 날개박스에서 조사를 한 결과를 보면은 실제로 조립을 하는 재료와 인건비를 다 포함했을 때 하나의 박스에 들어가는 일반 택배는 한 백이십 원에서 백삼십 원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얘는 테이프 비용도 안 들어가고 아까 봤듯이 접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개당 칠십 원에서 팔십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해요. 인건비 포함해서. 그래서 업체 측에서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단가도 낮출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장점입니다. 자, 네 번째는 쉬운 해체예요. 사실 업체에서 인건비를 낮추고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지만 우리 같은 소비자는 또 이 박스가 왔을 때 아, 뜯기 힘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짜증이 난단 말이죠. 하지만 얘는 택배를 뜯고 버리는 게 굉장히 쉬워요. 한번 볼게요. 뜯는 것도 어렵지 않은 게 접착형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이 부분을 잡아서 뜯으면 돼요. 자, 양쪽도 잡아서 뜯으시고요. 이렇게 찢어진 거는 붙여. 왜냐면 접착형이니까. 안에 내용물 빼고, 그리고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자, 보시면 정말 그냥 이렇게 갖다 버리면 되죠. 테이프 뜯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접착이나 이런 것도 다 친환경 접착제라고 해서 그냥 그대로 갖다 버리시면 돼요. 두 번째, 접착제 없는 건 더 쉽겠죠. 뭐 사실 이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쪽을 좀 빼줘야 돼요. 이게 이제 배송할 때 잘 안 빠지게 하려고 정말 꽉 끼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열고, 그리고 뭐 이거는 이렇게 접으면 되죠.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렇게 접으면 얘도 끝. 실제로 푸는데 굉장히 빨라요. 뭐 칼 쓸 필요 없고요. 테이프 뜯을 필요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주문을 하는 업체에서 만약에 이런 친환경적인 그리고 분해가 편한 날개 박스를 사용한다고 이렇게 홍보를 하면은 아무래도 눈이 더 많이 가고 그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사용해본 제가 느끼기엔 진짜 너무 편해요. 이 박스는 택배사에서 십 년 넘게 택배 일을 하신 분들이 개발을 한 거라고 하니까 정말 현장에서의 필요한 게 뭔지를 잘 아시는 분들이, 그리고 가격도 비싸지 않고 제가 듣기로는 우체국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싸다고 해요. 그리고 뭐 업체뿐만 아니라 저희 일반인들도 뭐 소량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 저도 좀 사둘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환경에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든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 안녕! 그리고 이거 되게 튼튼하대요. 막 그 실험하는 거에 막 던지고 그러는데도 어, 잘 안 찌그러지더라고요. 이 소재 자체가 좀 두꺼운 것 같아요.